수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일정한 볼륨과 일정한 세기로 노래하는 겁니다. 부르다 보면 각자만의 습관에 의해서 소리가 확 커지기도 하고 갑자기 무거워지기도 하고 아니면 힘이 풀려서 소리가 점점 약해지거나 가성으로 휙 하고 풀려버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정하게 노래를 부르지 못하는 이유 중 가장 큰 이유는 소리를 너무 넓게 쓰기 때문에 그런데요. 풍선을 생각해보면 쉬워요. 풍선 안에 공기를 가득 넣어주고 그 공기를 다시 밖으로 빼내려고 할 때 주둥이 부분을 확 열어놓으면 공기가 한 번에 많이 빠져나가겠지만 주둥이 부분을 손으로 잡아서 반만 열어놓는다면 공기는 조금씩 빠져나가겠죠. 그럼 이 공기를 우리의 호흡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내가 호흡을 마시고 소리를 낼 때 이 출구를 작고 좁게 만들어 놓는다면 우리의 소리도 과하지 않고 조금씩 아끼면서 나갈 수 있습니다. 다만 눈에 보이는 출구, 이 입 크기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입 안의 공간도 작고 좁게 만들어 주어야 제대로 효과가 먹힙니다. 그것을 도와줄 수 있는 게 바로 똔이라는 발음입니다. 시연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대부분의 학생분들이 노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불러요. 외려 두려워 시간이 내 맘까지 앗아갈까. 소리가 전반적으로 밑에 많이 치중되어 있고 턱에 힘도 들어가면서 굉장히 무거운 소리로 노래를 했죠. 근데 이거를 똔이라는 발음으로 한번 불러볼게요. 똔똔 똔똔똔 똔똔똔똔똔똔똔 똔똔똔 똔. 이 똔이라는 발음만 써도 훨씬 더 소리가 가벼워지고 볼륨 또한 일정해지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쌍디귿이라는 자음이 적당한 압력을 알아서 형성시켜주기 때문에 내가 소리에 힘을 싣기 위해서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에너지가 알아서 효율적으로 쓰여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 모음을 붙인 이유는 이 오라는 모음은요, 우리의 소리를 모아주게 해요. 소리가 모여진다는 것은 넓게 퍼져나가면서 벌려지는 게 아니라 어디 한 곳에 모여 잘 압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던 것들이 한 곳에 잘 모인다면 훨씬 더 깔끔해지겠죠. 그리고 나서 받침에 니은을 붙이는데요. 여러분들이 니은 받침을 한번 발음해 보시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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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혀끝이 앞니에 닿으면서 입 공간이 저절로 좁아지게 될 거예요. 그 말은 즉 입 공간을 넓게 유지한 채로는 받침 니음을 발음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음, 음. 이러한 원리들로 똔이라는 발음만 잘 해주어도 우리의 출구가 작고 좁아지게 되면서 훨씬 더 일정하게 소리를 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똔이라는 발음을 하면서도 굉장히 무겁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똔똔 똔똔똔 똔똔똔똔똔똔똔 똔똔똔 똔.
이런 식으로요. 물론 이렇게만 해도 평소에 노래하는 것보다 에너지가 줄여지기는 하지만 그 효과를 절반밖에 못 가져가요. 그래서 내가 만약 돈 발음을 하는데도 소리가 여전히 무겁게 나온다면 한 가지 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슈퍼마리오 게임 아시죠? 그 게임의 비지엠이나 효과음을 들어보면 굉장히 통통 튀는 사운드들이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 톤이라는 발음을 하실 때에도 짧게 끊어가면서 통통 튀는 느낌을 많이 살려주시면 소리는 훨씬 더 가볍고 깔끔하게 나옵니다. 똔똔 똔똔똔 똔똔똔똔똔똔 똔똔똔 똔. 이 통통 튀는 느낌을 살리라고 한 이유는 무거운 것보다는 가벼운 게 더 잘 통통 튀겠죠. 뭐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고 원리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내가 통통 튀는 느낌을 연상하면서 소리를 내면 자연스럽게 소리가 가벼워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이렇게 톤이라는 발음으로 가볍고 일정한 소리에 대한 감을 찾았으면 가사로 접목을 한번 해봐야 하는데 바로 가사로 정복해야지 이런 식으로 연습하지는 마세요. 우선은 최대한 톤 발음으로 많이 연습을 해주시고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은 가사로 할 때도 톤 발음의 입 크기와 입 공간을 유지하면서 발음하려고 하셔야 해요. 가사는 외려 두려워 시간이 내 맘까지 앗아갈까이지만 톤에 더 가깝게 발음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약간은 노래가 노래 같지 않게 하셔야 돼요. 똔똔 똔똔똔 외려 두려워 똔똔똔똔똔똔똔 시간이 내 맘까지 이런 식으로요. 초반에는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서 소리가 계속 모이고 일정하게 나가는 감각을 많이 키우신 다음에 조금 조금씩 입을 열어보면서 계속 모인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연습을 해 나가셔야 합니다. 그럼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노래하듯 발음을 해도 외려 두려워 시간이 내 맘까지 앗아갈까 이런 식으로 소리가 갑자기 무거워진다거나 가성으로 휙 풀리면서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게 노래를 할 수 있습니다. 제일 핵심적인 부분은 톤 발음할 때의 느낌을 최대한 가사에 가져가 주는 겁니다. 절대 톤 발음할 때 느낌 따로, 가사로 발음할 때 느낌 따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톤스럽게 가사를 발음하는 것이 키포인트니까 이 부분 꼭 주의하면서 연습해 주시고요. 다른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외려 두려워 시간이 내 맘까지 앗아갈까. 외려 두려워 시간이 내 맘까지 앗아갈까. 잠들 날이 올까봐. 잠들 날이 올까봐.